안녕하세요. 홍혜선입니다. 저는 지금 캐나다의 몬트리올에 와 있는데요. 센트르빌라는 곳에 있는데 보드리라는 그 메트로가 있어요. 그 역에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제가 <laughs> 너무 놀란 게 뭐냐면 레스토랑이나 어떤 카페나 술 마시는 데나 그런 가게들이 여기 참 많은데 세인트 캐서린이라는 그 길가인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동성연애자들의 표시가 레인보우라는 거 아시죠? 무지개 색깔의 그 깃발이 굉장히 가게에 아주 떳떳하게 굉장히 많이 걸어놓고 비즈니스 하는 거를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남자들이 이렇게 야한 쇼 같은 거 하는 동성연애자들을 위해서 하는 남자들이 들어가는 그러한 가게들도 여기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캐나다의 몬트리올의 중심가에 이러한 그 동성연애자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유흥업소를 하는 장소가 몬트리올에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과연 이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해주고 있는지 참 궁금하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여기에 와서 기도를 참 많이 했는데요. 마음이 참 아픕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와 남자를 따로따로 창조하시고 여자와 남자가 결혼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이들은 남자가 남자를 남색한다 그러죠. 그것이 죄인지를 모르고 이렇게 하나의 그냥 문화로서 이렇게 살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가 더 많이 기도를 해야 되겠고 정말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는가, 많이 영적으로 좀먹혀 있는 사람들을 오늘 여기 몬트리올에서 많이 봤는데요. 우리가 정말 어린 청소년이건 간에 나이가 많은 분들이건 간에 동성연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여자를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것은 역리라는 거, 하나님이 만드신 이치에 반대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우리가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지요. 남색하는 자들은 하늘나라를 차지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물론 예수님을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 가는데 그 중에서도 남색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특히 여기 센트럴 빌리지에서 특히 여기 세인트 캐서린 길에 있는 너무나 많은 그런 남자들이 들어가는 사우나도 있고 굉장히 퇴폐한 소돔과 고모라라는 걸 오늘 봤는데요. 이곳을 위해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더욱더 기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더군다나 전 세계에 있는 동성연애자 분들을 위해서도 진심으로 그들이 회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21세기 Mission Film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홍혜선이었습니다. 사랑.
My own bottom, bottom,